이번 영상은 이렇게 노루발을 조정하다가 여기를 조정하다가요, 이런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. 노루발을 가장 편안하게 빼고 넣을 때는요, 이 방향을 보셔야 돼요. 이렇게 뒤로 밟으시면 높이 올라가거든요. 이렇게 빼시는 게 좋습니다. 빼시려고 하면 이런 문제가 있어요. 안 빠지죠. 바늘에도 걸리고. 그래서 이 노루발 뺄 때는 밑으로 내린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밀어서 빼시는 게 가장 좋고요. 끼실 때도 같은 방법이에요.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끼워 넣으시는 거예요. 이렇게 해서 끼시면 돼요. 그리고 발판을 밟고 있지 않으시려면 뒤에 노루발 올림 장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얘를 다시 내려놓고 그리고 잠가 주시는 겁니다. 이 과정에서 생기는 문제 하나가 더 있습니다. 어떤 문제냐면요, 노루발 중앙 위치를 맞추려고 했을 때 이 고무를 빼내시고 여기에 있는 이 볼트를 풀고 노루발을 좌우로 움직여서, 바늘은 항상 꽂혀 있는 상태로 하셔야 되고요. 이렇게 해서 노루발을 좌우로, 노루발 규격이 형태나 모양이 다를 때 이거 바꿀 때마다 이 센터가 안 맞아요. 중앙 센터에 안 맞고 좌측으로 혹은 우측으로 쏠려 있습니다. 그래서 요 볼트를 풀고 좌우로 맞춰줄 필요가 있어요. 요럴 때 주의할 점이 뭐냐면요, 잠긴 상태에서 노루발을 올리고 내려야 되는데, 만약에 풀어놓은 상태에서, 이거는 저도 그럴 수 있어요. 풀어놓은 상태에서 예를 들면 이런 거죠. 풀어놓은 상태에서 노루발을 끼고 빼는 과정에 지금 어떻게 버티고 있냐면요, 노루발에 이 위치나 힘으로 이게 버티고 있는 겁니다. 그런데 만약에 이거를 이렇게 들어서 얘가 빠졌을 경우에는 이렇게 놨을 때 이렇게 살짝 걸려 있는 느낌인데 이게 내려올 수 있어요. 이렇게. 네, 지금 내려오죠. 안 풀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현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. 그러면 다음에 문제가 되겠죠. 그랬을 때는 커버를 일단 오픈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볼트 세 개를 드라이버로 풀어주시고 약간의 완력이 필요해요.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을 드라이버로 대고 툭툭 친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모서리를 대고 강력하게 쳐서 열거든요. 이게 압력 때문에 꽉 붙어 있어서 그냥은 안 빠질 경우가 생깁니다. 톡 쳐주시면 돼요. 이런 식으로 톡 밀어 넣어 주시면 이렇게 빠집니다. 그러면 먼저 하실 일은 노루발 스프링 압력 폴더를 풀고요. 빼내신 다음에 현재 위치가 원래는 이 위로 올라와 있어야 돼요. 노루발대가요. 자, 이렇게 툭툭 쳐주면은 올라갑니다. 네, 일단은 이 정도 올려놓고요. 그런 다음 노루발은 반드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껴주시는 겁니다. 그런 다음에 눌러주세요. 꽉 눌러서 바늘은 다시 한번 내려주시는 겁니다. 이럴 때는 스위치를 끄고 하셔도 돼요. 그런 다음에 이때 중요할 점, 끝까지 내려야 됩니다. 얘가 이렇게 어설프게 잠기면 안 돼요. 그러면 이 공간 때문에 노루발 높이가 달라집니다. 안 올라가요. 자, 이렇게 잠갔을 때 노루발 높이가 얼마나 올라가는지 한번 볼까요?
이렇게 공간이 많이 떠 있을 때 노루발 높이는 정말 안 올라갈 거예요. 이런 경우는 거의 안 올라가겠죠? 예, 올라가도 네, 이렇게 끝까지 완벽하게 내려가야 됩니다. 이럴 때는 충분히 올라갑니다. 잠시만요. 잠가 놓고, 자, 이 경우에는 충분히 올라가죠. 네, 충분히 올라갔습니다. 그런데 이 공간을 밑에까지 안 내려놓으시고 애매하게 이런 공 정도로 잠그셨다고 하면 올라가는 게 한두 한계가 있어요. 짧게 올라갔죠? 이렇게 됩니다. 요거 감안하시고요. 끼실 때는 먼저 이 아이를 한번 껴보세요. 그러면 이렇게 안으로 들어갑니다. 안에서 걸림이 있어요. 걸림이 발생되니까 잘 보시고요. 이렇게 넣고 이 상태로 들어가게 됩니다. 그러면 이 스프링 텐션 때문에 더 이상 안 들어가겠죠? 정확히 맞춰졌죠? 그런 다음에 왼손으로는 잡고 오른손으로 여기 넣을 때도 주의하실 점은 정확하게 들어가야 됩니다. 입구에서 네, 좌우로 예, 부드럽게 정확하게 잘 들어가는지 몇 바퀴 돌려서 확인하신 다음에 그런 다음에 잠가주세요. 네, 요 정도 잠그시면 될 거고요. 요때 다시 한번 풀어서 끝까지 내려가서 이렇게, 자, 여기가 아니고요. 끝까지 내린 다음에 좌우 센터를 맞추시고 그리고 잠가주시면 노루발 빠졌을 때 원상 회복시키는 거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.